자, 지금부터 시작 페이지 변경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인터넷을 키면 인터넷을 키면 네이버가 지금 첫 시작 페이지로 나오게끔 돼 있고요. 이런 네이버에 가면은 위쪽에 보면 네이버를 시작 페이지로 해서 이걸 선택하시면요, 여러분. 뭐 시작 페이지 변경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도. 그쵸? 그런데 지금 이거를 듣지 않고 이걸 보셔도 되고요. 여길 눌러 가셔가지고 도구에서 옵션을 선택하면 인터넷 옵션이요. 여기에 시작 페이지, 홈페이지 탭을 만들 여기다가 시작 페이지를 적으면 되는데 다음을 바-, 변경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직접 지우고 쓰셔도 되지만 여기다가 나는 다음이 좋다 그러면 여기다가 친절하게도 네이버에서 다음이 검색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음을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자, 다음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요 다음을 이렇게 오른쪽 단추 눌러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클릭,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거나 클릭하시면 선택이 돼요. 오른쪽 단추 복사를 누르신 상태에서요. 다시 옵션에, 옵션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걸 지우세요. 지우고 오른쪽 단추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서 아래쪽에다 적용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확인! 짠! 그런 다음에 끈 다음에 다시 인터넷을 실행을 잠깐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다음이 시작 페이지가 됐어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빨리 열려라! 여러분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 지금 왜 이렇게 느리죠? 자, 이렇게 다음 시작 페이지가 됐고 이제 홈을 눌러도 시작 페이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여러분들이 원하신 대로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고요. 또 구글도 요즘 많이 하니까요. 구글 한번 해보세요. 지금 그냥 보고만 있지 마시고요. 구글 누르셔가지고 얘는 뒤에 이상한 사이트들이 뜨는데 요거는 제외하세요. 그럼 요거를 쭉 복사해가지고 복사, 그 다음에 인터넷 옵션 여기다가 지우고 오른쪽 단추 눌러서 붙여넣기, 그 다음 밑에서 적용 확인 누르고서요. 이제는 홈 누르면은 구글이 보여요. 자, 이렇게 구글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다 뭐 가을 하면은 검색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인터넷 옵션 들어가서 그냥 쓰셔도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엔에이 네이버로 다시 가고 싶다. 네이버 엔에이브이알 점 씨오엠 적용 확인 홈 누르면 이제 인터넷을 키면 이렇게 네이버로 보여요. 다시 껐다 켜볼게요. 짠, 켜져라. 자, 이렇게 네이버로 내가 원하는 페이지가 돼 있죠. 어, 꼭 뭐 구글 네이버 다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페이지가 있으면은 시작 페이지로 변경하시고요. 가끔 가다가 이런 툴바들로 인해서 자기네 즉 어, 뭐, 뭐 쇼핑몰이면 쇼핑몰 이렇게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 메시지가 뜨면 반드시 시작 페이지 변경을 승인을 눌러서 바꾸시면 돼요. 여기까지 끝.